칠십사 년생 오십 세 갑인생입니다. 음, 이동과 이사운이 있고 문서운이 있어 집과 차량 구매를 하거나 창업도 대단히 좋으세요. 그런데 내 행동보다 말이 먼저 나가서 내 밑천도 다 드러나고 구설수와 시비수가 있으니 내 좋은 정보 남한테 남발하지 마시고 말 조심해야 됩니다. 인연의 운도 있으니 싱글 탈출할 수 있는 기회도 있겠네요. 음. 워낙 욕심도 많고 배포가 큰 갑인생이지만 여지껏 인생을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살지 못했고 운도 따르지도 않았어요. 그런데 올해 계묘년은 물 만난 물고기처럼 매사 순조롭게 잘 나갈 수 있으니 너무 막 나가지만 마시고요. 코로나 때문에 움츠렸던 사업 장사도 하루하루가 좋아지니 직원분들 더 채용하시고요. 준비 단단히 하셔가지고 대박의 행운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.